가자, 가자! 화이팅!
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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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괜찮아. 이렇게 하면 가야 돼. 이렇게 한 번씩 가야 돼. 대신 더 빠른 타이밍에.
우리 안 가도 돼. 안 가면 내려와. 비보다.
이거. 저 반대. 시연이. 시연! 시연아 뒤로 다시. 뒤로 둘이다. 지금 상대 촘촘하다.
정수, 정수 하라고.
그렇지. 해라, 해라. 시연아 절로 가. 가. 들고 가. 들고 가. 괜찮아, 괜찮아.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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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워. 라인에.
내려, 내려, 수비해야 돼. 시원아, 시원아. 천천히 커버 쳐줘야 돼. 하나, 하나, 하나. 끌리지 마. 어차피 저래. 어차피 저렇다. 어차피 저렇다.
이거 우리도 무리 안 해도 돼. 서로. 나중에 승부 봐야 할 때가 서로 생겨.
따라가, 따라가. 오케이. 천천히 일 대일이다. 여기 타봐.
지호, 뒤로 칠 번.
들어간다, 치고 들어간다.
밟아! 킵도 있어! 그렇지. 지호 반대! 시연아! 기태철! 기태철! 오케이, 다시. 그렇지. 에이. 아이, 약하다, 약하다.
피부 좁혀줘야 돼. 가봐, 시야 안쪽으로. 오케이. 일 대일이다. 일 대일이다. 친다.
스톱, 스톱. 오케이, 정수희, 오케이. 무리 안 해도 돼. 그냥 서 있어. 주고 딱 가는 거 따라가. 주고 움직이는 게 좋거든. 그렇지. 요런 거, 요런 거 체크. 요건 서 있어도 돼. 서 있어도 돼. 주고 움직이는 게 좋다. 그렇지, 그렇지. 무리 안 해도 돼. 그렇지. 아니야, 시연 써, 써. 가지마, 시연 가지마. 그렇지. 이걸 같이 해줘야 된다. 이런 거. 그렇지. 상현 준비. 시연이랑. 서, 서. 리턴. 상현, 오케이. 자연스럽다. 상현 나가면서, 나오면서, 상현 나오면서. 그렇죠. 상현 줘.
오케이. 지호 올라. 로테이션 이렇게 돌아, 시계 방향으로. 아니야, 상현 기태 그만! 기태 그만! 다시. 붙여. 지호 붙여. 지호 붙여. 오케이. 기태 오케이. 오케이. 상현, 상현. 상현! 안돼, 마무리! 아씨. 야, 씨. 야, 이런 식으로 아까 됐을 때, 이런 식으로 빨리 로테이션 돌아야 돼. 마무리! 그렇지! 아이고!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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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그렇지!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정수야, 좋아. 기태 흘려, 기태 흘려. 상현 왼쪽, 안경. 스톱, 스톱, 스톱. 안 나가도 돼. 안 나가도 돼. 주고 따라가는 게 더 위험해. 그냥 여기서는 크게 뭐, 둘. 오케이. 그렇지. 요런 거, 요런 거. 붙여준 거 강하게. 스톱, 오케이. 요거 안 가도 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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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들. 아, 정수, 정수, 됐어, 됐어, 됐어. 이렇게 들어, 이렇게 들어. 정수야, 그만. 정수 됐어, 됐어. 스톱, 스톱, 스톱. 주고 들어가는 움직임 봐. 자, 한 발 더 나와, 한 발 더 나와. 주고 칠 번 파는 거 봐, 파는 거. 오케이. 뒤로. 오케이, 그렇지. 주고, 와우는 주고 파고 들어가는 게 좋아. 그렇지, 한 칸 가. 그렇지. 다시 정수야. 아니야. 에이, 에이. 반대! 오케이, 우리 공. 좋아, 좋아. 이제 지호야, 전환 빠르게. 정수. 피버도 있어. 정수. 기태. 지호 다시야. 안 되면 지호 다시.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원투. 상현! 기태 빠져줘. 오케이. 어이! 괜찮아, 괜찮아. 정수 괜찮아. 흥분하지 마. 선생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안 불었어. 둘 다 안 불었어. 흥분하지 마, 흥분하지 마. 자, 자, 구십사 번, 구십사 번, 구십사 번, 아, 예. 자, 구십사 번, 아니, 부른 거 아니야. 오케이. 체크해, 체크해. 상현 거기서 서 들어오는 거 봐. 오케이, 오케이. 나와, 나와야 돼, 나와야 돼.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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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오케이. 주고 파는 거 봐. 구 번 파는 거 봐. 그렇지. 처지는 건 괜찮아. 아니야, 파울 아니야. 오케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래, 해. 기태 벌려, 벌려. 에이, 에이, 에이. 괜찮아, 괜찮아. 기태, 기태, 기태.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기태! 정수. 오케이.
아, 예, 괜찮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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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할게요. 자, 여기 셋 하나, 셋 하나, 셋 하나, 셋 하나. 그렇지. 상현출, 상현출. 갖다 가운데로. 가운데로! 그렇지. 원투, 원투도 돼. 상현 원투! 그렇지. 다시 또 좀 벌려. 해. 이거 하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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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로도 왼발 대자네. 아이고, 어디까지 가? 어디까지 가, 어디까지. 정수야! 그 전에 꺼보던지 그 전에 쳐버려야지. 네가 더 쳐버리니까 각이 없잖아.
한번 뛰고 나가야 돼.
칠 분, 칠 분. 힘들면 미리 준비해, 미리.
나 한 명, 나 한 명. 좋아, 좋아, 좋아.
시연, 시연, 시연. 아, 그러면, 그래, 오케이, 오케이.
집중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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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발, 가, 반대. 때려, 때려! 왜, 왜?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잠깐만, 기태형, 기태형. 봐봐, 봐봐. 어, 아니.
파워가 있는 거 아이콘이 한 개가 있었던 거예요.
네, 네네네네, 알겠습니다. 네, 벽만 불러주세요. 벽만, 벽만. 아니야, 아니야. 그럼 하지 마. 안 좋아, 안 좋아. 상현, 상현, 상현도 준비해. 상현이 형, 형도 준비해. 기태형, 기태형, 기태형. 아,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좋다, 골키퍼. 아, 아니, 아니, 형. <laughs> 괜찮아, 괜찮아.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 오케이.
지호야, 네가 가야 돼.
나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벌써?
어, 끝났어.
삼 분 더 하지 않겠나?
정수야, 나와, 나와! 김정수 어디까지 갈 건데? 그렇지. 다시야.
천천히 해, 천천히 해.
정수야, 정수야! 너무 멀다니까. 어디까, 뭐야, 이거. 봐봐, 이거 네가.
됐다, 해라, 일대.
뒤로, 다시 뒤로.
뒤에 있다, 뒤에.
정수 받아, 정수, 정수.
차라, 차라.
뭐야, 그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아니. 괜찮아. 정수야, 네가 너무.
정수를 바꾸자.
어? 정수야! 바꿔, 바꿔. 시현이랑 바꿔. 정수, 시현, 정수, 시현, 정수 지금 바꿔. 시현아, 수비해라. 상현. 오케이, 오케이. <laughs> 나갈게 하자, 어째.